에스엠알은 Small Modular Reactor의 약자로 우리말로는 소형 모듈형 원자로라고 부릅니다. 기존의 거대한 원자력 발전소와는 다르게 크기와 출력을 획기적으로 줄인 원자로를 말하죠. 보통 삼백 메가와트 이하의 발전 용량을 가진 소형 원자로를 에스엠알이라고 지칭합니다. 에스엠알이 왜 중요할까요? 에스엠알이 왜 미래 에너지원으로 주목받는지 그 장점들을 살펴볼까요? 첫째, 뛰어난 안전성입니다. 내장형 설계와 단순한 구조 덕분에 기존 원전보다 훨씬 안전하다고 평가받습니다. 특히 외부 전력 없이도 자동으로 원자로를 냉각시키는 패시브 안전 시스템을 갖춰 만약의 사고 시에도 안전하게 열을 관리할 수 있습니다. 둘째, 빠르고 경제적인 건설입니다. 주요 부품들을 공장에서 모듈 형태로 미리 제작해 현장에서 조립할 수 있습니다. 이는 건설 기간과 비용을 크게 줄이는 혁신적인 방식이죠. 셋째, 친환경성과 다목적 활용성입니다. 전기 생산 과정에서 온실가스를 거의 배출하지 않아 탄소 중립 시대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또한 전기 생산을 넘어 지역 난방, 해수 담수화, 심지어 수소 생산까지 다양한 용도로 활용될 수 있는 잠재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넷째, 유연한 설치와 확장성입니다. 기존 대형 원전보다 작은 부지에 설치할 수 있어 도심이나 산업단지, 외딴 지역 등 필요한 곳에 분산 전원으로 활용될 수 있습니다. 필요에 따라 모듈을 추가하여 발전 용량을 조절하는 것도 가능하죠.